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 24년 12월 27일, 이제 연말 마감을 이제 이틀 앞둔 27일 미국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 시장은 다시 또 급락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전날에는 이제 시장이 보합 혼조권에서 이제 마감이 됐는데, 크리스마스 이브 날 이제 급등했다가 크리스마스 이제 다음 날은 이제 보합 혼조권에 마감을 했고요. 이날은 이제 시장이 지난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에 올라갔던 거를 뭐 전부 다 까먹을 정도의 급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이날 이제 급락을 하면서 추세가 상당히 이제 안 좋게 변화된 그런 모습이고요. 다우 지수가 하락 추세로, S&P 500도 하락 추세, 그동안 이제 상승 추세였던 뭐 나스닥, 나스닥 100 이런 거는 이제 중립 추세로 바뀌었고요. 이제 상승 추세로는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만 유일하게 상승 추세고, 러셀 2000도 이제 하락 추세, 전부 하락 내지 이제 중립 추세로 바뀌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이 이제 그야말로 본격적인 이제 시험대에 섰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쩌면 이제 대세하락이 이제 턱밑까지 왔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이제 12월 18일 날 FOMC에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하면서 이날 의외에 이제 급락장이 이제 연출이 됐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12월 18일 날 금리 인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급락세로 이제 마감을 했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아주 안 좋은 신호다. 요거하고 이제 유사한 사례가 2007년 12월 11일 날, 이날 이제 금리를 인하했는데 이날 미국 지수가 이제 2%대 하락을 했고요. 그 이후에 뭐 조금 오르내리 이렇게 하다가 한 10여일이 지난 후부터 이제 시장이 이제 급락으로 전환이 되면서 이제 대세 하락으로 이행됐던 그 사례하고 이제 상당히 유사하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이제 미국 주가 운동 법칙은 강도 중요성의 법칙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미국 시장은 이제 <clears throat> 추세 우위의 법칙이 잘 작동하는 그런 시장인데, 추세에 따르면은 이날 이제 12월 18일 날 이제 상승을 했어요. 상승하거나 뭐 설령 이제 하락을 하더라도 뭐 약보합 정도면 몰라도 이렇게 이제 급락으로 마감한 거는 이제 시장의 이제 추세를 바꾸려고 하는 시장의 이제 자연스러운 이제 움직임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대세 하락이 이제 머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이제 그때 드리면서 조만간에 이제 하락 추세로 이제 본격 하락 추세로 이제 전환이 될 거다. 길어봐야 뭐 금년 말 내년 초부터는 이제 하락 추세가 이제 시작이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이날은 특히 그 이제 연말 결산을 이제 이틀 앞두고 그동안 이제 상승폭이 컸던 이제 기술주 중심으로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서 이제 투매성 이제 급락이 나왔고요. 물론 이제 장중에는 뭐 훨씬 더 낙폭이 컸었습니다. 장중에는 뭐 어마어마하게 이제 낙폭이 컸었는데요. 그거하고 비교하면은 뭐 좀 낙폭은 좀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되면서 마감이 됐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보면 이제 장중에 여기 이제 개장 이후 이렇게 이제 급락을 했다가 한 3시간 정도 이제 급락을 했다가 이제 점심 무렵부터 조금 이제 반등이 나와서 그나마 낙폭을 조금 이제 줄이긴 했는데요. 장중에는 뭐 2.5%가 넘는 <clears throat> 2.5%에 이제 근접하는 정도의 이제 큰 폭의 이제 하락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뭐 조금 이제 회복은 됐지만은 어쨌든 이제 종가상으로도 나스닥이 이제 1.5% 정도의 이제 급락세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상당히 좀 안 좋은 신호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주가 움직임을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12월 18일 날 이제 금리 인하를 발표하는 날 이제 급락을 했고, 그 이후에는 뭐 조금 더 반등이 나오는 이런 분위기였었는데, 제가 이제 당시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 요번에 이제 반등이 나오더라도 전고점 까지는 이제 돌파하기는 좀 어려울 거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전고점에 뭐 근접하지도 못했는데요, 사실은.
전고점에서는 아직은 좀 거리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다시 이제 급락이 나오면서 결국 이제 추세가 이제 아주 안 좋게 이제 변화되는 거죠. 요게 이제 2007년 12월 11일 요때 상황하고 이제 상당히 좀 유사하게 전개가 될 가능성이 많다. 이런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마지막 그 연말 거래일을 이제 이틀 앞두고 있는데, 이틀 동안에 이제 움직임 여하에 따라서는 본격 대세 하락이 이제 시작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여기 보면 이제 장중 차트에서는 이렇게 쭉 급락이 나오다가 여기 이제 점심 무렵부터는 좀 이제 반등이 좀 나오면서 그나마 좀 이제 회복이 됐고요. 이걸 이제 일간 차트로 보면은 다우지수 경우는 뭐 전고점 근처도 못 가고 도로 이제 하락하는 모양새고요. 그나마 이제 나스닥과 S&P 500은 뭐 전고점에 그래도 상당히 이제 근접하는 정도까지는 갔는데, 여기서 이제 다시 하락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금년에 이제 뭐 여기 이제 지수로 봐도 금년에 뭐 상당히 많이 이제 상승을 한 거거든요. 다우가 14% 올랐고 나스닥이 31%, S&P 500이 25%, 그러니까 전년도에 이어서 2년 연속 아주 급등 장세로 이제 마감을 한 셈이 됐는데요. 그래서 2년 연속 이게 급등한 것도 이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고요. 특히 이제 금년에는 뭐 AI 또 뭐 그런 주식을 중심으로 해갖고 아주 엄청나게 상승을 한 그런 해가 되겠고요. 마침 또 트럼프 2기를 맞아서 이제 뭐 전기차라든지 뭐 양자 컴퓨터라든지 뭐 이런 주식을 중심으로 엄청나게 이제 큰 폭의 이제 상승을 <clears throat> 구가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런 거가 이제 지난번 이제 12월 18일 날 이제 FOMC와 이제 때를 맞춰서 이제 급락세로 이제 전환이 되는 게 아니냐. 그러면 이제 이번에 이제 급락은 뭐 대세 하락으로 이제 연결될 가능성이 아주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주식 투자는 상당히 좀 보수적으로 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주식도 뭐 일부 좀 청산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위험관리 차원에서 해칭 일부는 좀 hedging을 좀 할 필요도 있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날은 뭐 특이하게 그 매그니피센트 세븐이나 테라픽 10 전 종목이 이제 하락을 하는 요거 아주 드문 경우인데요. 이날은 뭐 상승 종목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날 이제 나의 차로 보더라도 나의 차가 뭐 이렇게 이제 소폭 마이너스 출발해 갖고 아주 이제 급락을 했었거든요. 여기가 이제 나스닥이 뭐 거의 이제 2.5% 가까운 이제 하락을 이제 기록하기도 했고요. 여기서 이제 뭐 강하게 반등은 나왔지만 끝내 급락 마감을 이제 피할 수가 없었다는 점에서 보면은 하여튼 시장은 상당히 이제 좀 위험스러운 경지에 접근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다음 주 이제 추이를 이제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이제 대세 하락은 이제 점점 더 다가오고 있다. 이날 하락으로 이제 대세 하락의 스타트 라인에 한 발 더 다가섰다. 이런 평가가 가능하다는 판단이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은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남은 연말 이틀간 거래에서도 이제 성공 투자를 하시기를 기대를 하고요. 연말장 대응 좀 잘 하시고 내년장을 이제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제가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